겨울비가 그치고 멀리선 화가 잔뜩 난 남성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김 박사님 죄송합니다.
아, 진짜 지금 몇 시인지 알아요? 내가 여기서 30분을 기다렸잖아. 시간 개념이 없어. 회사가 나를 이렇게 대우해?
죄송합니다. 바로 모실게요.
죄송하다면 끝이야. 내 정장 망가지니까 빨리 문이나 열어.
참는 건 익숙했다.
서둘러 문 열지 못해.
근데 약한 사람 앞에서 더 세지는 인간은 한 번쯤 멈춰 세워야 한다. 차에 올라타 출발하려고 할 때쯤
저기요, 잠시만요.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김 박사님.
저기요, 정말 죄송해요. 수업 중에 전화를 받았는데 엄마가 병원에 실려 가셨다고 해서 택시를 계속 잡고 있는데 한 대도 안 잡혀서요. 제발 시내까지만이라도 태워주시면 안 될까요?
급해 보이는데 얼른 타렴.
너 뭐라 했어? 어디서 기사 나부랭이 주제에 주인 행세를 해? 나 그 학생이랑 한 차에 못 타 두 번 말하지 않겠어?
김 박사님, 학생 어머님이 위급한 상황인 것 같아요. 여기서는 택시도 잘 안 잡히기도 하고요. 잠깐만이라도.
그 학생 엄마가 아프든 말든 나랑 무슨 상관이야? 회사에서 너한테 좋은 차를 준 건 나 데리러 오라고 준 거지 학생 태우라고 준 거야?
학생 안 되겠어. 무시하고 얼른 타.
학생! 아니 너 말귀를 못 알아들어? 내가 학생이랑 같은 차 싫다고 분명히 말했지 내 말을 무시하는 거야?
김 박사님, 학생이랑 같은 차 못 타시겠다고요?
똑똑한 사람은 많다 하지만 사람인 척하는 건 아무나 못한다.
김 박사님, 그럼 내려주세요. 학생이랑 같이 타기 싫으시면 원하시는 대로 혼자 택시 타고 가시면 됩니다.
뭐라고? 너 내가 누구인지 몰라? 나 너희 회사에서 절실하게 필요해서 해외에서 데려온 사람이야. 내가 없으면 너희 회사 다 굶어 죽어. 지금 당신 회사에 전화 한 통 넣어줄까? 회사 그만 다니게 해줘.
그럼 전화 한 통 넣어보시던지요. 막상 하려니까 겁나요?
가면을 벗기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는다. 딱 한 통이면 된다.
대표님 여기 계셨어요.
여긴 어떻게 오셨어요?
오후에 회의가 곧 시작인데 대표님이 안 계셔서요. 김 박사님을 직접 모셔오겠다고 해서 걱정돼서 직접 나왔습니다.
하, 대표님이셨어요? 아, 제가 아까는요 그냥 농담으로 분위기를 풀려고.
농담은 상대가 웃을 때나 농담인 거죠? 아까 그건 농담이 아니라 갑질이었어요. 존중은 내가 먼저가 아니라 상대도 사람이라고 아는 겁니다. 해외 가서 빵 좀 먹고 커피 좀 마셨다고 사람 위에서는 법부터 배워왔어요?
대표님 꽁트였어요, 꽁트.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학생 아까 기분 나빴다면 잊어줘. 그냥 꽁트였어. 어서 차에 타. 내가 문 열어줄게.
잠깐만, 학생은 얼른 차에 타 있어. 그리고 김 박사님은 아까 말했죠. 택시 타고 오라고.
대표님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제가 다시는.
학벌이 높을 수는 있어요. 근데 사람 됨됨이가 바닥이면 그건 스펙이 아니라 흉기예요. 여기 있는 학생은 다 누군가의 자식이고 우리의 미래입니다. 당신이 무시할 사람이 아니란 말이죠. 학생 빨리 타 병원부터 가야지.
대표님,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제발 부탁드려요. 제발요. 제 연구 결과물 보시면 다 이해할 수 있어요. 대표님 한 번만요.
대표는 말했다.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지 못하는 자는 여기 설 자리가 없다고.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